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공인중개사법 하루 세 문제 기출 뽀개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삼십일 회 십이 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시해야 될 사항이 아닌 것, 아, 게시해야 될 사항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게시해야 될 거, 게시해야 될 게 등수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어, 답은 오 번이네요. 분사무소 설치 신고 확인서 원본, 등수보자니까 등록증 원본, 그 다음에 중개보수율표, 보증설정 증명서류, 자격증 원본을 게시해야 됩니다. 물론 지금 입법 예고되어 있는 사항에 보면 사업자 등록증도 게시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시험 보기 전에 한 번 더 확인을 해야 될 사항이 되겠습니다. 답은 오 번입니다. 일 번에 실무교육 수료증이나 이런 것들은 게시하지 않고요. 어, 그 다음에 자격증 사본이 아니라 소속공개사가 있는 경우 자격증 원본을 게시해야 됩니다. 따라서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등수보자, 몇 등 했는지 등수보자 이렇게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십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옳은 것입니다. 일 번 이전 신고를 받은 등록관청은 그 내용이 적, 적합한 경우 등록의 변경사항을 기재하여 교부하거나 등록증을 재교부해야 된다. 네, 관할구역 밖으로 가면 무조건 재교부해야 됩니다. 관할구역 안에서는 원칙 재교부, 예외적으로 등록증의 기재사항을 변경하여 교부할 수 있습니다. 이 번 건축물 대장에 기재되지 않는 건물에 사무소를 확보한 경우 건축물 대장의 기재가 지연된 사유를 적은 서류를 첨부해야 됩니다. 중개사무소는 삼, 어, 건축물 대장에 기재되어 있어야 되고요. 가설건축물, 무허가 건축물은 안되지만 사용승인, 사용검사, 준공검사, 준공인가받은 건축물은 건축물 대장에 기재되기 전이라도 중개사무소가 가능합니다. 그 대신에 기재가 지연된 사유를 적은 서류를 첨부해야 되고요. 삼 번 이전 신고하지 않는 경우에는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고요. 그 다음에 분사무소를 이전한 경우 십 일 이내에 이전할 분사무소 소재지 관할 등록관청이 아니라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에 신고를 해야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분사무소 이전 신고를 받은 때에는 지체 없이 그 분사무소 이전 전 및 이전 후 소재지 관할 시장 군수구청장에게 통보해야 됩니다.
네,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분사무소 설치신고, 분사무소 이전신고, 분사무소 사용할 인장등록, 분사무소 업무정지, 분사무소 휴업신고, 폐업신고 모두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에 합니다. 오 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번 휴업, 폐업 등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입니다. 휴, 폐업에 대해서 틀린 것. 일 번 폐업 신고 전에 개업공개사에 대해서 위반행위를 사유로 행한 업무정지 처분 효과는 그 폐업일로부터 일 년간 재등록한 개업공개사에게 승계된다. 예, 폐업일이 아니고 처분일입니다. 폐업일이 X입니다. 처분일로부터 일 년간 재등록한 개업공개사에게 승계됩니다. 이 번 개업공개사가 폐업신고를 한 후 일 년 이내에 소속공개사로 고용신고되는 경우 그 소속공개사는 실무교육을 받지 않아도 된다. 네, 그렇죠. 사전교육의 유효기간은 일 년입니다. 중개실무교육, 경매실무교육, 직무교육 유효기간 다 일 년입니다. 교육받고 일 년 안에 개업하거나 취직 안 하면 다시 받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교육을 받고 중개업을 하거나 또는 취직을 했다가 그만두고 일 년 안에 다시 개업하거나 취직하려면 교육 안 받아도 됩니다. 삼 번 손해배상 책임 보장을 위한 공탁금은 폐업한 날로부터 삼 년 이내에는 회수할 수 없고요. 사 번 분사무소는 주된 사무소와 별도로 휴업할 수도 있고 폐업할 수도 있습니다. 오 번에 폐업 신고할 때는 수수료 납부하지 않습니다. 네, 수수료 납부하는 건 응시수수료, 자격증 재교부 수수료, 등록신청, 등록증 재교부 신청, 분사무소 설치신고, 분사무소 설치신고, 확인서 재교부의 경우에만 수수료 납부합니다. 자, 따라서 일 번 폐업일이 아니고 처분일로부터 일 년간 재등록한 개업공개사에게 승계됩니다. 여러분 많은 도움 되셨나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